승민아 웃어줘.
아, 나 또 슈퍼스타 되는 거 아닌가? 왜?
멕시코 식당 왔어요. 이라고 해줘야 되나?
어, 너무. 자, 범행 동기가 무엇입니까?
빨리 오라고 멍청아.
아, 니가 하면 안 되냐?
네, 갔다 오세요.
아, 야, 이거 계속, 야, 계속 녹화 중이야.
왜 안 들어와?
이거 어떡해?
나, 나 카메라 샀어요, 지야. 너, 너 블로그 하려고. 너 브이로그 나올 거야. 몇 명 안 되지만.
아, 수민아, 우리 만나는 핸드폰을 왜 하니?
핸드폰만 나쁜 친구. 지각생.
빨리 온 사람.
이게 뿌듯해. 적당히 한 사람.
적당히 무슨 지각이지, 너도.
늦잠 잤잖아. 아, 아니, 세종시도 좀 말다. 판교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판교 서울보다 더 비싸.
너무, 어, 거긴 안 돼, 거긴 안 돼.
제 친구는 어른이에요. 운전도 하지요. 후후.
칼을 이것도 빼야 될 거 아니야. 이거 좀 빼라.
형이 벗기는 거 아니었어요?
나 이런 거 잘 안 먹어봐서 잘 몰라, 사실.
아, 저렇게 못하네.
어딨어? 이렇게 들면 돼?
아, 그 찢어야 돼.
나 이런 거 잘 안 먹어봤어. 야, 니가 해. 고! 유후!
엘지의 야구 겁나 못하지. 어제 하루 이겼을걸?
아, 하나. 아니, 근데, 아니, 하나는 이겨야지.
이틀 이겼나? 야, 그렇게 많이 하는데 야구를. 이제서야 스타벅스를 가입한, 삼 년 만에 가입하신 분.
닉네임 보여줘, 닉네임.
닉네임 보여줘, 닉네임.
어, 닉네임 어딨어? 어떻게 봐? 야, 어떻게 봐, 어떻게 봐? 범범 구, 아, 이건 내 아이디인데? 이건 내 아이디야.
어, 그거야.
그러니까 설정을 해야 돼, 이제.
음, 음료를 주문하면 이제 범범님 불러.
이제 이 닉네임 사용을 해야, 아!
아.
약관 동의하세요.
아까 닉네임 적응했는데 왜 안 되냐?
오빠가 아까 동의를 안 했잖아. 수신 거부했잖아.
아. 오야, 삼백?
뭔데 삼백 원이야?
몰라, 나 삼백 원 할인해준대. 쿠션이 많네.
아, 오빠 개인 컵을 갖고 가면은.
아.
아, 대머리 까지겠네, 이 사람.
그거 한다고 해서 그게 생기진 않아. 구매를 하셔야죠, 고객님.
나 그거 하나 싸줘.
아,